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 이제 2021년 신축년인데 저희 좋은 띠와 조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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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지 않은 띠. 제가 저번 예전에 이제 찍었을 때도 띠별로 그때는 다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번에는 좀 다르게 제가 조금 딱 좋은 띠만, 딱 팩트 있는 띠만 딱 골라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음.
예전에 너무 왜 다들 막 이렇게 문의가 많아가지고 저 2021년도 신축년에 약간 좀 대박 나는 띠, 좋은 띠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양띠 중에도 43살, 기미생 양띠 분들, 어떻게 보면 한 30대 후반, 38, 9, 40, 41 이때는 뭔가 큰 일이 터지고 막 안 좋은 일이 있어서라기보다는 그냥 쉽게 잘 안 풀리고, 예를 들어서 다 된 밥에 뭐 코가 빠지는 것처럼 될 듯 말 듯하고 답답한 게 많았다라고 하면 2021년 신축년에는 조금 그 답답함이 풀리는 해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3, 4년 동안 고생을 많이 한 결과 그 빛을 보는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좀 숨도 트이는 해, 내가 막힌 게 뚫리는 해. 그래서 운도 조금 많이 잘 들어오는 해다 보니까 내가 답답했던 게 해소가 되고, 그 다음에 좋은 걸로 따지면 횡재수, 그리고 투자운이라든지 이런 게 좋아져요.
음.
그래서 투자라고 해서 막 그렇다고 해서 막 무작정 막 투자만 하면 막 무조건 대박 난다 이건 아니지만, 잘 알아보시고 그런 운이 들어올 때 하는 거랑 내가 운이 없을 때 하는 거랑은 조금 틀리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운들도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귀인이 옆에서 도와주는 형국이단 말이야, 올해는. 그래서 내가 활동도 많이 해야 되고 그 전보다 사람들도 될 수 있으면 많이 만나고 이렇게 밖으로 자꾸 다녀야 돼요. 그렇다 보면 43살 기미생 양띠들 같은 경우는 좀 2021년도가 본인들한테는 뜻밖의 행운을 가져다 주는 그런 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좋게 나오고요. 두 번째로는 기유생 닭띠, 53살.
음.
어떻게 보면 집안에 경사가 있는 해예요. 본인 스스로가 뭐 좋은 일이 있어서 경사가 날 수도 있겠지만 집안의 경사, 예를 들어 뭐 자녀가 뭐 좋은 대학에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뭐 자녀로 인해서 뭐 시험 운이 좋아서 뭐 그 합격을 뭐 얘기를 듣고 경사가 있거나, 그래서 조금 집안의 경사가 있는 해고요.
음.
그 다음에 내가 좀 순조롭지 않았던 뭐 일적인 부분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뭔 계약을 해야 되는데 계약이 안 됐었어. 근데 그 계약이 미뤄져서 계약을 또 할 수 있는 해, 순조롭게 뭔가 해결할 수 있는 해.
음.
그런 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승진, 시험을 본다거나 내가 승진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운이 50% 이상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올해 승진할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후생 닭띠 분들이 어떻게 보면 올해까지 이제 삼재단 말이에요. 나가는 삼재긴 하지만 작년까지는 몸이 좀 안 좋았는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올해는 안 좋았던 몸들도 약간 회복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48살 갑인생 범띠분들. 범띠분들이 대체적으로 이제 사주를 보면 머리도 좋고 좀 이렇게 비상하다고 해야 되죠. 우리가 표현하는 걸로. 성격도 조금 강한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범띠분들이 뭐 다 그렇진 않지만 그런 분들이 조금 많고, 그래서 약간 공직이라든지 나란 일을 하는 분들 중에 범띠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 범띠들한테는 땅이나 문서의 운이 좋아요, 올해. 그렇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부동산이라든지 뭐 뭔가 관련돼서 땅, 건물 이런 걸로 인해서 뭐 이득을 볼 수 있는 해. 예를 들어서 뭐 생각지도 않았던 내가 가지고 있던 땅들이 뭐 재개발이 된다거나 뭐가 들어선다거나 해서 예를 들어 보상 같은 거 받을 수 있는 그런 해. 그렇게 또 볼 수 있고, 내가 올해 문서운이 있다 보니까 어때요? 어떤 땅이 됐든 뭐 집이 됐든 건물이 됐든 요런 거를 잘 보고 뭐 투자 개념으로 뭐 재테크 개념으로 사신다고 하면 그런 것도 운이 상승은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뭐 범띠들도 어떻게 보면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거라기보다는 내가 쉽게 얘기하면 관리를 잘 하시면 예를 들어 1,000원 벌 거 2,000원 벌 수 있는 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또 좋은 띠는 올해 30살이 되는 임신생 원숭이띠.
음,
원숭이띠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운 변화가 시작되는 해라고 보시면 돼요. 뭔가 새롭게 시작을 하거나 도전을 하거나, 예를 들어서 뭐 직장을 뭐 A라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B 직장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는 거.
음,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운이다 보니까 새로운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기인이나 기인이 옆에서 도와준다. 올해는 기인을 만나고, 결혼을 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기인이 연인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약간 결혼운까지도 들어오는 해. 그리고 돈으로 따지자고 이제 우리 금전운을 많이 이제 궁금해 하시잖아요. 금전운은 내가 올해는 돈을 벌어서 금전을 쌓아야 되는 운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금전운 같은 경우는 내가 조금 있는 거를 지켜야 되는 운.
음.
그래서 주식이라든지 투자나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돈이 다 처음에는 버는 것 같고 이득인 것 같지만 좀 길게 가다 보면 어떻게 해요? 제자리도 아닌 마이너스가 돼버려요. 그래서 주식 투자는 잠시 잠깐 우리가 얘기하는 그 롱 타임, 뭐 단타임 뭐 이런 거 있죠.
네.
그 단타로 해서 짧게 짧게 이렇게 재미로 하시는 것까지는 괜찮지만 올인은 하지 마라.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실력을 좀 많이 쌓아야 되는 해예요. 내가 하는 분야에 대해서 내가 모자란 게 있으면 공부도 조금 하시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자격증 관련된 거 있으면 공부해서 시험도 쳐보시고, 그런 시험 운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또 좋거든요. 그래서 30살 원숭이띠들 같은 경우는 절대 주식 투자 뭐 이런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리고 을축생 소띠, 올해 37살 소띠들은 이분들도 마찬가지 삼재예요. 올해 나가는 삼재다 보니까 삼재 동안에 답답한 게 많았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올해는 내가 노력하는 만큼 빛을 볼 수는 있어요. 삼재긴 하지만.
음.
그래서 내가 하나를 얻고 싶으면 하나의 만큼은 노력은 하셔야 되고, 그래야지 운이 따라줘요. 그리고 조직에서 뭐 내가 일을 하는 뭐 회사 직장을 다니면 직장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해.
음.
내가 속한 조직에서 물론 관심도 받겠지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해. 그리고 37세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뭐 임신을 못하거나 아이를 못 가졌잖아요. 그러면 올해는 출산할 수 있는 그런 게 들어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삼신운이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표현을 하는 게 출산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해.
음. 음.
그래서 식구가 늘어난다. 그렇게 또 볼 수도 있고. 그리고 금전운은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음.
돼지띠들 역시. 그래서 금전은 내가 예를 들어서 관리를 잘 못하면 1,000원짜리 물건을 사면서도 2,000원이 소비가 될 수가 있어요. 왜? 내가 아껴서 뭐 이렇게 잘 산다라고는 하지만 이 물건을 잘못 사서 또다시 또 구매를 해야 되거나, 그러니까 좀 현명한 소비가 필요한 거죠. 돼지들 같은 경우에.
음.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제가 이제 뭐 많은 띠들이 있지만 제일 그나마 제가 좋다라고 생각되는 띠들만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네.
나머지 분들 중에도 뭐 띠가 같은, 아까 제가 만약 양띠를 비유하면 뭐 <clears throat> 그 위에 정미생 뭐 양띠도 있잖아요. 정미생들 양띠 같은 경우도 부동산 운이라든지 이런 운은 조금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아까 처음 <laughs> 얘기한 것처럼 대박이 난다거나 뜻밖의 행운을 가지는 거에는 속하지는 못하지만 노력하시는 것만큼 50세 그 54, 55이 되는구나.
음.
55살 정미생 같은 경우도 부동산 운이라든지 그런 운은 좋기 때문에 부동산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제가 아시는 지인분들 중에 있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합격운도 들어와요.
음.
부동산 관련된 그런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합격운도 있다 보니까 올해는 활용만 잘 하시면 양띠분들은 좀 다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부수적으로 얘기하면 뭐 다른 닭띠들도 고비는 들어오긴 하지만 그걸 현명하게 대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뭐 자세한 거는 솔직히 뭐 제가 방송으로 막 일일이 세부적인 건 뭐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구독하시는 이 구독자분들은 뭐 본인들이 신뢰하시는 분들한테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운이 좋다라고는 하지만 내가 운이 들어왔을 때 이 운을 써먹을 수 있어야 돼요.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그 운이 다 해주진 않거든요. 내가 운이 좋을 때, 아, 내가 운이 좋으니까 이걸 해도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그런 것도 조금 알아보시는 것도 구독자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고, 하지 마라 하는 거는 진짜 하시면 안 돼요. 특히 돈 관련된 거. 제가 뭐 지금까지 경험상으로 점사를 봤을 때 주식하지 마세요, 아니면 동업하지 마세요, 돈하고 관련된 거를 안 좋은 소리를 해서 진짜 그게 안 좋은 소리는 더 잘 맞아요. 쉽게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좋은 소리는 그냥 좋게 들으시고 상담을 받으러 가셔서 조심하라고 하는 거는 꼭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지금 제가 뭐 좀 좋은 띠들 이렇게 다섯 띠들을 얘기를 했는데, 이 외에도 뭐 원숭이 띠들도 마찬가지 55 원숭이 띠들은 몸이 좀 안 좋아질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운은 그래도 좋은 편이다 보니까 뭐 그런 거는 이제 세부적인 뭐 다른 나이대나 요 띠분들은 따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은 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